아빠 이따가 오늘 떨어지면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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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이거야? 트위스트? 트위스트 트위스트 콩으뉴 트위스트 손 가자. 일로 올라와서 놀아. 거기 주저 어, 위험하니까 빨리 와.
좋아.
빨리 와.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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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아팠죠? 배가 아파요? 배가 아팠죠요? 음, 괜찮아요.
어디 아팠다.
괜찮아요. 많이 먹어서 배가 볼록하게 나와서 괜찮아요. 씩씩하죠? 은유 씩씩해요? 음.
아, 지가 아직도 아파.
아직도 아파?
응.
그봐 은유야, 아빠가 이렇게 트위스트 추면 위험하다 그랬지?
응.
조심조심, 알았지?
응.
그래도 다행이다. 은유가 빵을 많이 먹어서 배가 볼록해서 보호가 된 것 같아. 그치? 어린이집 가서도 또 많이 먹어.
응, 어디 집에 빵 없어 있죠?
그러면은 넘어져도 아프지가 않아. 빵 말고 밥을 많이 먹어.
응.
알았지?
응.
그러면 넘어져도 보호가 돼서 아프지가 않아. 지금 좀 안 아프지?
응.
빵을 많이 먹어서 그래. 아침에. 이 배가 볼록한 이게, 이게 이렇게 보호해 준 거야, 배를.
뭐가?
은유 배가 넘어져도 아프지 않게 푹신푹신하게. 보,
여우처럼?
응?
여우처럼?
여우처럼.
응.
응.
아팠죠.
아팠죠?
응.
아빠가 세수해줘? 괜찮아?
응.
응. 다행이다.
조심해.
추워.
어?
추워.
추워? 빨리 가자. 추울 때는 손 들고 가야지. 빨리 가는 게 최고야. 아빠가 들어가기 전에 한번 안아줄까?
응.
응?
응.
응, 그럼 사랑해요 한 번만 해봐. 오랜만에 머리 위로 이렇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봐. 나 안아줄게. 꼭 안아줄게. 사랑해요. 이것도? 응. 고마워.
응.